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가 정말 갖가지 수식어를 소개해드렸는데 뭐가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다 마음에 들죠.
네, 옆에 있으니까 이제 이 남자에게서 향기마저 네, 저를 또 취하게 만듭니다.
네, 다.
<laughs> 옴므파탈.
아, 남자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
네, 어, 정말 가까이서 보면요, 어, 제가 뭐 남자를 좋아하진 않지만 정말 이 방부제의 외모라는 말이 딱 어울릴 수식어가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뭐 자랑할 만한 게 그거밖에 없지 않나.
네, 타고나야 돼요.
아, 그런가요?
네, 자, 인사하시죠. 우리 서귀포 시민 그리고 관객들과 함께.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서귀포 시민 여러분, 아, 제주도를 사랑하고 아, 매년 제주도를 찾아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돌아가고 있는데, 남몰래 피는 꽃이라는 노래로 지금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트로트 가수 구나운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야, 벌써부터 어, 첫 번째 무대에서는 이제 우리 오라버니의 마음을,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우리 누님들의 마음을 네, 싹 사로잡아야 될 것 같은데, 네, 우리 제주도에 정말 많이 오셨잖아요.
네. 네, 자주 오죠.
네, 항상 오실 때마다 느끼는 게 참 다양할 텐데, 자, 이거 우리 벌써 이제 이십오 회를 맡고 있는 네, 서귀포 칠십리 축제.
네. 네. 축제.
정말 우리 서귀포 내에서 역사와 전통이 있는 축제입니다.
네네. 네.
네, 현장 분위기 쭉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서귀포 칠십리축제가 첫, 이게 저는 처음이거든요. 이렇게 크게 할 줄 몰랐어요. 깜짝 놀랐고 아마 여러분들의 정말 이게 어, 열렬 같은 지지와 이런 관심이 있었기에 이 행사가 계속해서 지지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이미 저기 이제 루프탑에서도 우리 구나운 씨 보려고, 네, 손을 다 들어주시죠. 네, 아, 다 남성분들이에요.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남자한테 인기가 많나 봐요, 제가.
네, 일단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우리 구나운 씨 인기는 이제 정말 주가 상승, 네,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아, 네, 열심히 네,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우리 제주에 좀 자주 좀 오시고요.
네.
네, 또 이거 이제 함께 하신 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계속해서 이제 나눠봐야죠.
그럼요.
네, 자, 다음 곡 어떤 곡 들어볼까요?
아, 역시 제 노래입니다. 아, 우리 아까 말씀하신 여심들의 마음을 좀 움켜줄 수 있는 노래 꽃반지 <laughs> 한 곡 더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반지. 네. 자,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두 번째 곡부터 함께 청해 듣겠습니다.